안녕하십니까. 저는 경희송산한의원 한의학 박사 강신인 원장입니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방을 사랑하는 한방 전도사 케이비에스 열여덟 기 연기자 은세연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아, 송산 한의원 대표 원장님이시자 한의학 박사님이신 강신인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두 번째로 뵙겠습니다. 네.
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죠.
네.
아, 저희가 이번에 두 번째 컨텐츠를 찍는데 처음엔 좀 가볍고 재밌게 시작을 하려고 했다가 좀 더 지식과 또 심도 있는 어떤 뭐 정보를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제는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좀 교육적인 부분도 그렇죠?
네, 네. 심도 있게, 네, 알죠.
심도 있게 알려드리고자 아, 오늘 어떤 준비를 했냐면, 아, 맞다 맞다.
네. 예.
오늘 함께 해주실 분이 있죠?
아, 예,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우연찮게 만났는데, 자, 오늘 저희 함께 해줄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려 거란전쟁 십사 회에서 남주 안호창 역할을 하셨고, 그 다음에 댓글로, <laughs> 댓글로 이런 댓글이 있나. 화살로 쏴 죽이고 싶은 캐릭터로 유명해지신
이 고을에 향리들이요. 폐하는 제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옵니까? 무슨 예의를 표하란 말입니까? 개경으로 돌아가시던가. <laughs> 도망쳐라!
저희 선배님이시죠. 전원태 선배님이 여기 와 계십니다. 오늘 저희 촬영 함께 해주실 겁니다. 어, 의자 들고 들어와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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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의자 들고 들어.
네, 네. 일단 아, 여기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아, 네.
여기.
네.
예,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아, 저, 아니, 저, 저 의자 좀 갖다 주, 네,
이거 제가 앉는 건가요? 아, 이거요?
예.
네, 저, 아니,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예.
와!
어서 오십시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배우 전헌태입니다.
이제 안호장이 살 길은.
지금 못 들어가는 곳이냐? 어서! 어서 황제를 잡아라. 듣기 싫소. 개경의 백성들을 버리고 도망친 주제에 누굴 가르치려 드는 것이야? 굶어 죽기 싫으면 내 말을...
아, 예.
하셔가지고 무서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면 이렇게 순둥순둥, 순둥순둥 하셔가지고
음. <laughs> 예.
고맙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예.
고맙습니다.
너무, 너무 같이 찍게 돼서 너무 좋아요.
어, 예, 영광입니다.
그렇죠? 네,
예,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네,
명배우님과 예,
네.
네, 네.
같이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근데 그런 요청이 있잖아요.
네.
좀, 좀 심도 있는 어떤 정보를 좀 듣고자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해서 오늘 키워드는 계면활성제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근데 사실 선배님도 마찬가지지만 계면활성제 엄청 많이 들어봤잖아요.
계면 활성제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쵸,
근데
네, 네.
그쵸.
사실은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지식은 안 갖고
네.
그러니까
있어요.
네, 네.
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laughs> 네.
예.
많이 들어본 거죠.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박사님께 좀 많이 물어보고 싶어서 일단 계면활성제란 어떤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예. 네. 네. 예. 우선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계면을 활성시킨 게 계면활성제예요.
음.
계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어, 물과 기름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 놓고 흔들어 보세요.
예, 섞인 듯 하지만 조금 있으면 다시 또 다, 예, 분리가 됩니다.
떨어지죠. 음.
거기다가 계면 활성제를 넣으면 흔들어 보세요. 싹 섞입니다. 예, 뿌옇게 섞여서, 예, 뭐 하루 이틀 한 달이 돼도 그대로 섞여 있습니다. 그것을 경계를 활성화시켜서 경계를 없어주는 것을 계면 활성제라고 합니다.
너무 쉬워. 아.
예.
아, 저는 딱 들었을 때 계면 활성제라는 성분이 뭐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 면이 면을 활성화시켜서 면을 아, 면을 없앤다.
예. 네, 네.
선을 없앤다.
그렇죠. 이제 합쳐주게 하는 거고.
아,
예.
남북 통일이죠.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좋은
음.
예, 예.
비교예요. 예, 맞아요.
그러면 계면 활성제로 만들어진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나요?
예. 아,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음,
우선, 우선은 이제 생활용품으로 쓰는 게 뭐 샴푸, 린스, 뭐 비누, 여러 세정제들, 뭐 화, 그 위에 화장품도 들어가고요.
음, 음,
어, 뭐 여러 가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어, 특히 여자분들 와이존을 관리하는 데도 물론 그 계면활성제 들어갑니다.
맞아요. 음,
그 외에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 중에서도 계면활성제를 사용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의료기기, 제약 이런 데도 물론 들어가고요.
음.
어, 뭐 그 외에 뭐 식품, 우리가 먹는 식품에도 다 들어갑니다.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식품은 우리 먹는 거에 쉽게 얘기해서 커피에도 들어갑니다. 예, 액상 커피. 예, 예, 액상 커피에도 들어가고요.
몰랐음.
우리 섬유에도 들어가죠. 뭐 섬유 린스라든가, 예, 섬유에도 들어가고, 어, 그 외에 뭐 화학적인 거, 뭐 발수제, 뭐 우리가, 예, 우리가 먹는 뭐 두부에도 보면, 아, 소포제가 절대 안 들어 있습니다.
어,
할 때 소포제도 그것도 역시, 예, 예, 계면 활성제 중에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소포제.
와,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예,
어, 그러네.
이 계면 활성제가 사람 먹는 데에도 들어간다.
예, 예.
아,
특히 계면 활성제를 쓸 때에 어, 민감한 부위는 더 중요하게 써야 되겠죠.
네네.
그러려면은 계면 활성제가 뭔지 잘 알아야 되겠고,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비누 같은 경우가 이제 흔히 접하는 계면 활성제죠.
음, 네.
비누는 어, 요즘 좋은 비누라고 만들 때 올리브유에 에, 좋은 뭐 오일을 첨가하고 소다를 넣게 되면은, 예, 굳어서 비누가 됩니다.
음.
예, 그게 계면활성제죠.
아,
저 원장님, 그 저희가 이제 일 끝나고 이 분장 지울 때 요즘은 그 그전에는 이제 클렌징 크림이라고 이렇게 이만한 통에 나왔던
네. 네, 네. 네.
맞아요. 골드크림 이러면서, 맞아요.
건데, 어, 옛날에 아, 콜드 크림 <laughs>
네,
<laughs> 어머머,
맞아.
콜드 크림.
그,
옛날 사람?
네.
어.
아, 예.
<laughs> 어, 근데 요즘은 이렇게 그 우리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예.
음, 폼
분들이 주시는 거 보면
네.
클렌징?
오일이에요.
네.
어,
오일을 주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그 주- 아, 거기에는 계면 활성제가 안 들어가 있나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천연 성분을 가지고 만드니까 예, 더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여러 가지 섞으니까 오이 한 가지가 아니라 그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성분들을 섞으면 그것들이 계속 잘 섞여 있게 하기 위해서는 예, 계면활성제가 역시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고, 예,
음.
음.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계면활성제의 종류가 너무 많아요.
네, 맞네요.
예, 그중에 이제 좋은 계면활성제를 써야 되겠죠. 특히 계면활성제를 쓸 때에 어, 민감한 부위는 더 중요하게 써야 되겠죠.
네네.
그러려면은 계면활성제가 뭔지 잘 알아야 되겠고, 계면활성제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음, 음,
예, 그 종류를 크게 나눠보자면, 어, 그 이온이 따라서 비이온이냐, 네, 양성이온이냐, 음성이온이냐, 양쪽의 이온을 다 갖고 있냐.
네. 이온? 네. 어, 음,
그래서 예, 크게 이제 네 가지를 가, 나눌 수 있고요.
아,
어, 그거는 이제 어, 독성의 차이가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양이온이 제일 강하고 차례대로 음이온, 양성이온, 비이온 쪽으로 갈수록 예, 독성이 조금 이제 줄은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음, 음, 아. 아, 강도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전체적인 강도고, 그건 이제 상대적으로 사용하는 용처에 따라서 또 이제 다를 수 있습니다.
어,
예.
어,
그래서 이제, 어, 계면활성제가 인체에 미치는 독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예를 들어서 제일 겉으로 바르게 되니까 피부에 자극이 오겠죠.
네네.
예.
어,
또 눈에 바르면 눈은 또 더 자극이 많이 올 것이고, 예.
네네.
그 외에, 예, 경피, 피하, 또 복강 안에 흡입, 우리가 이제, 어, 숨 쉴 때도 예, 계면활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독성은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우리가 사용한 다음에 음.
어,
이것들이 물에 섞여서 또 하수로 흘러가겠죠.
네네.
예, 흘러가게 되면은 그 독성을 가지고, 어, 물에 사는 다른 수생식물들에게도 어, 이 차적으로 독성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잘 분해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예, 환경을 생각하면서, 어, 더 환경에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것을 사용해야 되겠죠.
어, 네.